아니 이재명 후보가 이번 선거운동 기간에 가장 공들였던 지역이 어디냐? 영남이었잖아요.
네네.
근데 영남인데 이제 오늘 출구조사 딱 보자마자 많은 이 지지자분들이나 시민분들이 야 어떻게 대구 경북이나 영남은 그래도 어떻게 이재명이 덜 나왔다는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김문수를 이렇게 많이 찍어줄 수 있냐. 이제 요게 너무 속상하신가 봐요. 여기에 대한 더 뭐랄까 이제 위로를 듣고 싶은 거죠.
이게 쉽지 않은 게요.
예.
예전에 그 TK의 유명 정치인 중에 허주라는 사람이 있어요. 김윤환이라는 사람.
네.
예, 예.
그분이 선거 유세할 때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그 뭐 나와서 손가락 가던 대로 하던 대로 하면 됩니다. 공약도 없고 뭐 쓴 선동도 없어요.
예.
하던 대로 하면 됩니다.
네.
이게요, 굉장히 무서운 이야기예요.
음.
정치라는 것도 아버지 때부터 또는 우리 지역에서부터 인간관계들 속에서 사회 경제적 요인 속에서 포위되어 가지고 사람이 성향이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예. 음.
이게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네. 음.
저는 그 우리 영남의 김문수를 찍은 분들도 윤석열을 미워하고 내란이 잘못됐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봅니다.
네.
그러나 민주당 찍기는 아직도 부담이 있는 거예요.
그렇죠. 음.
왜? 안 찍어봤기 때문에. 같이 민주당과 살아보지 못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사실은 민주당이 그 지역 출신의 비례대표 국회의원이라도 많이 만들어주고 그 의원들이 잘하면은 야, 우리 대구 출신의 민주당 의원 있으니까 잘하더라.
예. 예. 예.
그러면 더 찍어줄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자꾸 습관들여지고 익숙해지도록 하는 그런 아예 점진적인 정치적 개혁이 필요합니다.
예. 예.